내가 오케이. 안해.
하지마.
제니야, 끝났어. 알았어.
아, 나 쳐다봐.
어디 누가 쳐다봐.
얘가.
오케이. 내가 여기 있을게.
아, 어떡해.
일어나. 오케이. 안쪽으로, 벽 쪽으로. 벽 쪽으로.
아, 얘가 나 쳐다보잖아.
알았어, 일로 와. 알았어.
어떡해. 안 놀래킨다고 했잖아요.
알았어, 안 놀래킨대. 먼저 내가
이거 흔들릴 거잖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그냥 다리야.
이거 흔들릴 것 같아.
그냥 다리야.
이거 다리에 손 나올 것 같아.
아니면 내가 먼저 할게. 내가 먼저. 아!
아니야, 누구야? 어떡해. 빨리 갈래.
내가 먼저 할까?
오빠 여기 사람 튀어나올 것 같아.
내가 먼저 할게. 잠깐만 있어.
아니, 같이 갈래.
알았어.
같이 가자, 빨리.
제니야, 넌 말을 놨구나, 나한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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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무서워.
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얼굴에 뭐 맞았어. 얼굴에 뭐 맞았어, 지금. 얼굴. 됐어. 끝났어. 제니야, 끝났어. 제니야, 괜찮아. 괜찮아.
놀래키는 거 없다고 했는데 거기 아까 보라 언니가
끝났어. 누가 그랬어? 놀래키는 거 없다고. 누가? 아, 어? 보라 그랬어? 아, 그래.
놀래키는 거 없다고 해서 괜찮을 줄 알았는데 너무 무서웠어요.
괜찮아. 끝났어. 그치. 그래. 잘했어.
어떡해.
어? 끝났어, 이제. 끝났어. 끝났어. 제니 일로. 야! 야! 너 지금 제니 좀 봐라! 제니야.
놀래키는 거 없다고 했는데 밑에서.
그러니까!
정말 죄송한데 패배하셨습니다.
알아요!
알아요.
나 처음부터 포기했습니다. 아니, 난 제니가 이렇게. 제니는 처음 들어가자마자 대성통곡이었어요. 제니야.
너무 무서워가지고 죄송한데.
네. 제니가 오늘부로 저한테 말을 놨습니다.
야, 겁쟁이들 이제 내려오네. 내려왔다.
내려온다.
제니야, 괜찮아?
괜찮아?
거짓말해가지고
왜?
와, 나 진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놀래켜, 너무 놀라.
나 살면서 내가 본 사람 중에 제일 겁쟁이에요. 나 살면서. 제니, 와.
제니야, 괜찮아?
제니, 와.
괜찮니? 왜?
제니 들어가자마자 대성통곡이었어요. 계속. 오빠, 내가 앞으로 갈게. 나만 따라요. 아! 그러더니 그때부터 계속 울어. 그때부터 계속 울어.
아니, 안 무섭다고 했잖아요, 오빠가.
왜 거짓말을 해?
했어? 왜 거짓말 해가지고 애를?
사과해!
진짜 너무 귀엽지? 진짜 너무 귀엽지?
아, 그러지 말고.
내가 이걸 만들어내다니. 가만만 살아.
제니가 안에서 저한테 말 놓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라고! 사람 나오기 전에 빨리 가라고! 그냥 가, 그냥 가!
제니가 조금 놀라서 힘들었겠지만 명장면 하나 만들고 가네요. 정말.
우리 최지우 누나 이후에
요거 동영상 사이트에 500만 view 봅니다.
야, 정말 기가 막힌 걸 만들었다.
또 삼행시 하나 오랜만에 한번 가죠.
제니도 삼행시 기가 막히죠.
잘하지.
예.
그래, 귀여웠어 그때. 그때 이광수를 해가지고 술 한잔 할래.
예, 아.
자, 이.
이제 양현석 회장님께서 허락해 주실 때가 된 것 같아요.
자, 광!
광수 오빠 저랑 술 한잔 어때?
수!
술 한잔 어때?
약간 다음날 생각나더라고요. 진짜였을까?
야, 너 그것 때문에 제가 약간 착각했어. 말 조심해야 돼.
하나 해줘요.
그래요? 그러면 이광수로.
이광수. 또 이광수로요? 이광수.
그냥 착각한다니까, 쟤.
야, 밀당한다, 밀당.
아, 이거 뭐.
애가 또 금방 금방 좋아.
좋아한다, 좋아한다. 금사빠, 금사빠.
자, 이.
이렇게 된 거.
오, 뭐야?
이렇게 된 거.
오, 뭐야? 이렇게 된 거.
어떡해.
광.
광수 오빠.
어?
아, 오빠라고 하면
이렇게 된 거.
수. 수.
수요일 날 시간 어때요? 수요일 날 시간 어때요?
오늘 그랬어?
안 돼! 아니야! 안 돼! 나 수요일 날 완전
절대 안 돼! 수요일 날 우리 녹화해! 수요일 날 녹화해! 막어, 막어, 이거 막어. 안 돼!
안 되는데.
야, 제니야, 이건 아니야.
잠깐만.
이건 아니야.
너 수요일에 뭐 하는데?
제가 일이 일본에 있어. 제가 일이 일본에 있어.
됐다, 됐다. 됐어. 녹화 취소, 녹화 취소. 우리 취소.
내 이럴 줄 알았다.
웃긴다.
아, 역시.
웃긴다.
제가 안 돼요.
끝, 끝.
야, 그냥 물어본 거야. 그냥 물어본 거야.
수요일에 제니가 뭐 너한테 심부름을 시킬 게 있었나 봐.
나도 스케줄 있어.
광수형 좋다
아, 나도 스케줄 있어. 나도 스케줄 있어.
광수 형 좋다 말았네.
자, 두 번째 미션은 여러분과 함께 꽝손 박광스를 떠나실 게스트를 모셨는데요.
오케이.
함께 여행을 떠나고 싶은 바캉스 여신 두 분입니다.
여신? 여신?
여신?
Come on!
자, 첫 번째 여신 나와주세요.
아유! 아이고, 제니야! 제니야! 제니가 뽑았잖아요.
이가.
야, 씨!
제니야, 똥손 전모 있으니까 너 와.
나와, 나와.
아이고, 제니야!
와! 제니 또 왔구나. 아.
제니야!
제니야! 아유, 제니야! 제니!
야, 오늘도 미쳤구나.
와, 제니야, 제니!
야,
정말 대단하다.
와, 야, 너무 예뻐.
정말 대단하다.
와,
와, 제니야, 역시. 아니, 그 제니가 광수랑 같이 해가지고 그 들어간
네.
맞아. 난리 났잖아. 입덕 영상, 입덕 영상 완전.
네. 제니의 대한민국. 어디 어떤 게? 어디 제니야!
놀래키는 거 없다고 했는데.
끝났어. 누가 그랬어? 놀래키는 거 없다고.
거기 아까 보라 언니가.
누가? 아, 어? 보라 그랬어?
솔직히 얘기하면 우리 나도 겁쟁이고 너무 겁쟁이지만 그 정도 아니었거든요.
그래.
아, 진짜.
원래 근데 광수가 놀랄 틈이 없었어요.
아니, 내가 놀리려고 하면 아! 하니까 놀리려고 하다가
야. 아니, 제니 씨.
저도 처음 알았어요. 제가.
아, 그래요?
네, 그렇게까지 놀래는 사람이구나.
아, 몰랐어요?
막.
아, 몰랐어요?
막.
아, 미친 거 아니야? 아, 제니야. 괜찮아? 아, 너 미친 거 아니야?
저 모습을 시청자들이 보고 싶어 한다니까.
형, 얼굴 빨개졌어, 지금.
제가 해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얼굴 빨개졌다고!
제가 해냈어요, 시청자 여러분.
형, 이거 무리수야. 이게 지금 나가려고 그랬어, 니키. 아, 진짜 저. 아무나 붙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우리 그 제니가 그 꽝손클럽 신인 회원으로 지난주 방송 이후에 그 광순 씨랑 팀을 해서 그런 것 같다.
예.
네, 확신합니다.
본인이 실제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본인이 깡손이다 이런 거 느껴본 적 없어요?
저는 금손이에요.
이거 봐, 진짜 뻔뻔해. 아니, 계속 저래, 계속.
우리 꽝손들의 공통점이 다 본인은 금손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예.
저는 원래 가위바위보를 해도 이기고 약간 팀에서도 금손을
그래요?
가위바위보 한번 해봐요.
맡고 있어.
둘이 한번 해봐요.
그래, 두 분이 한번 해봐요.
기주 씨를 한번 해봐요.
둘이 한번 해봐요. 예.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봤죠?
오늘 처음 졌지? 오늘 처음 진 거지?
자, 제니 씨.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약간 귀신 씌이듯이 약간 씌었나 봐.
광수의 기운이 또 세긴 세지.
아니, 나 때문이 아니에요. 나 때문이 아니에요.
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푸는 방법이 있나?
지금 영원히 그냥 살아야 돼요.
큰일 났네.
자, 게스트 두 분이 팀을 정하실 건데요. 두 개의 상자 속에는 마찬가지로 마린복과 동물 옷이 있습니다. 자, 그럼 먼저 제니 씨부터.
아니, 진짜 이거는 제니 씨 그냥 뽑고 싶은 데 뽑으면 돼요.
아니, 저는 이쪽에 기운을 봐서 이쪽.
오케이. 근데 기주 씨는 아까부터 여기를 보고 있거든요. 그래요, 기주 씨.
제발.
하나, 둘, 셋.
와. 신기해.
야, 제니 대박이다.
야, 어떻게 이러냐, 제니야. 너는 최고야.
다시는 나 때문이라는 얘기 하지 마.
금손 맞네요. 금손 맞아요. 네, 이거는.
자, 그러면 팀복 환복 후에 진행하겠습니다.
아기 상어인 듯.
아, 귀엽다. 와, 대박.
야, 이거 제니 진짜 잘 어울리네.
그래, 이런 건 제니 같은 애가 입어야 돼.
아니, 잘 어울려, 잘 어울려.
귀엽네.
아, 광수 형 왜 갑자기 또 제니 옆에 가 있는 거야? 아니, 저런 꼴불견이야.
아니, 내가 입고 온 게 아니라 제니가 왔어. 진짜. 아니, 제니가 왔어.
아, 됐어, 이거 와. 누가 언제부터 센터 자리에 그러니까 왜 꼴불견 그래?
한 번도 가운데 쓴 적이 없거든, 얘가?
센터병, 센터병. 광수야, 괜찮아, 괜찮아.
끝으로 그래. 아, 여기 끝으로 가려요.
로제! 로제! 로제!
로제!
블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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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블랙.
자, 가겠습니다.
할 수 있어. 좋다. 좋다! 잘했어. 좋다! 잘했어.
블랙, 블랙.
괜찮아. 괜찮아.
우리만 블랙 해놓으면 끝이야. 우리만 블랙 해놓으면 끝이야. 야, 블랙, 블랙.
블랙, 블랙 던지면 우리.
재석아!
블랙, 블랙.
야, 우리가 블랙 던지면 끝난다. 진짜. 재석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블랙에 넣을 것 같아. 느낌이 왔어.
아니야.
블랙에 넣을 것 같아. 느낌이 왔어.
아니야. 아싸! 예! 아싸! 예! 아싸! 예!
뭐예요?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어.
자, 이제 우리만 핑크 넣으면 돼요.
아니, 좀 멀리 쑥 던지면 될 것 같아.
편하게. 편하게 하고.
블랙, 블랙.
제니야! 제니야! 제니야!
제니야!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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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지수가 약간 지금 실성을 했어. 얘 왜 이렇게 지수가 약간 얘 왜 이래? 미안하다. 자, 이광수 씨.
진짜 미치겠다. 얘 요즘 뭐 이렇게 운이 좋니?
형, 광수야.
야, 글로 가지 마.
지수는 좀 지켜줘.
예.
파란색. 자, 한번 볼게요.
기대하는 저 표정 봐.
자, 나와주세요.
아, 저거 진짜 웃기다, 저거. 우와.
제니 맞네. 제니.
제니였구나.
우와.
제니 맞네. 제니.
제니였구나. 아우!
아니, 세찬 씨. 아, 왜 그래?
아유, 너무 부러워요.
아, 나 진짜 깜빡 속았어. 아, 제니야.
자, 제니! Forever young. 일로 오세요.
야, 광수야, 그만 좀 웃어.
아니야, 아니요.
알지? 나 제니.
아, 제니였어.
아는데 옆으로 거 알지?
아, 세련됐다, 진짜. 와. 와, 진짜 뉴욕에 온 것 같아.
아니, 왜 그래?
아, 이렇게 됐네. 아.
그만하세요.
오케이.
자, 양세찬 씨.
처음이라 그지.
양세찬 씨.
지수, 지수.
뭐 하시게요?
지수 씨요. 지수 씨요. 네. 지수 씨요. 아니요, 지수 씨요.
야, 마지막
지수요? 네, 좋아요. 자, 출발.
야, 너 지수 잘해줘라.
자.
아, 진짜 잘해줘라.
세찬 씨. 아니, 근데 지수 씨가 거긴지 지금 여긴지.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헷갈려, 약간.
지수 씨. 야, 이 둘 중에.
헷갈려요, 둘 중에.
근데 너무 헷갈린다. 아, 저 계곡에서 사실은 저 계곡은 아닌 것 같은데. 지수? 지수!
자, 지수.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늘색.
하늘색. 와!
뭐야?
아, 표예진 씨.
언니, 그래도 이게 보고 가려고?
아, 김비서.
예진 씨, 예진 씨.
아니, 바쁘신 텐데 오늘 어떻게 오셨대?
오야, 세찬아, 뭐냐?
아, 그래요? 아, 저기, 근데. 아니.
잠깐, 죄송해요.
아니, 예진 씨 나오는데 왜 이렇게.
야, 게스트한테 누구세요가 뭐야?
아니, 지금. 근데, 아니, 표예진 씨.
야, 현실 리액션 괜찮아. 자기 전지 않았어.
누구세요라 그러면 어떡해.
김비서, 김비서.
아니, 지금 김비서 때문에
김비서, 김비서.
하하 팀은 총 15개.
야, 많다.
왜 아닌 거 아니야?
없는 거야. 없는 거야.
자, 김종국 팀은 아니.
방송 혼자 15개 넣었을걸?
김종국 팀은 42개.
42개를 넣어. 태양이가 넣네 다.
야, 니네 도대체 몇 개를 넣은 거니?
자, 같이 죽자고?
차이가 너무 크잖아 이거는.
그리고 유재석 팀은
넣었어야 되는데. 아.
55개.
네?
네? 와. 오케이네, 재석이 형 오케이네. 야, 재석이 형, 와.
와.
야, 재석이 형, 와.
오빠랑 언니 때문이잖아.
잘했다. 그래, 재석이 형 터트린 게 나아.
자, 그래서 벌칙은 여기 네 분과 리사, 종국 씨 6분이 후보입니다.
오케이.
여기서 1, 2, 3, 4, 5, 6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되는데 저 중에 하나는 블랙 물감, 하나는 핑크 물감, 네 개는 꽃가루예요.
아, 저기. 예. 네.
우와, 기회가 있네.
Trust our fate. Yeah. We're Blackpink. Yeah, we're Blackpink. We can do this.
소민이 3번이야?
어.
종국이 형 5번?
자, 내가 그러면은 1번 할게요, 1번.
1번 재석이 형.
저 4번이요.
4번 제니.
조금만 보이게 해주시고 자, 하나, 둘, 셋 한번 위에서 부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셋,
우리야?
와!
셋,
와!
셋.
와! 와!
야! 야! 멋있다! 우리 큰형들이 해냈다!
우리 형님들이 페인트 공장에 가셨네요.
아, 진짜 6번이야? 봐봐, 봐봐.
와, 진짜 1번이네.
와, 말이 돼, 이게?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야, 재석아 선글라스 꼈네? 오케이. <laughs> 선글라스.
형 되게 세련돼 보여.
야, 멋있다, 야.
그 인싸 선글라스 그거 같아.
자, 우리가.
우리 팀 만세.
아, 정말 오늘 너무 행복한 날인 게 블랙핑크랑 너무 친해진 것 같아. 마지막에 또 핑크 역할을 했잖니.
감사합니다.
블랙핑크 forever.
감사합니다.
Wow, I'm so pink.
I'm so pink.
무슨 상이지 이게? 이렇게 항상 긴장해 있는 거 이거?
진상. 진상.
이걸 뭔 진상이야? 진상이라 그래?
하지 마세요.
너 지금 동생들 있는데 무슨.
그리고 하하 씨, 광수가 요즘은 그런 거 안 합니다.
어, 왜요? 하는데?
컨셉도 좀 바뀌고.
300만
뭘로요? 영화 속에서 드라마 속에서 이제 약간 남주를 향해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아, 했었지. 그거 라이브.
얼마 전에 했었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중기 잡으러 갑니다. 중기 잡으러 갑니다.
예? 아, 뭘 또 중기를 잡으러 가요? 예?
너 이거 한 번만 딱 해줘봐. 이거 해봐봐.
맞아.
이거 한번 해봐봐.
염상수. 보여줘, 염상수.
해봐봐.
어떻게?
어, 됐다.
아, 좋아, 좋아.
캡처, 캡처. 중기 꼼짝마. 중기 꼼짝마.
중기를 꼼짝마.
내가 간다.
아니 걔를 왜 꼼짝 마?
나왔어.
아, 나 상관이 없어. 상관이 없는 사람이에요.
중기는 안 돼. 지금 좋았어. 중기는 안 돼.
중기 안 돼.
안 돼.
중기 아니라는 거.
좋았어. 중기야, 넌 안 돼. 좋았어.
아니, 그런 뜻이 아니에요.
기사 엄청나겠다.
아니, 갑자기 송중기가 왜 나왔어?
자, 룰 드립니다. 오늘은 내 마음을 잡아줘 커플 레이스로 총 14개의 가방 중 각자 하나씩을 선택하게 되는데요. 가방 안에는 하트 카드와 폭탄 카드가 각각 2개씩 존재하며 나머지는 모두 빈 카드가 들어있는 가방입니다. 매 라운드 우승 커플은 다른 커플의 가방 1개와 교체 가능하며 최종 미션 종료 후에 폭탄 카드가 들어있는 가방 2개를 모두 가진 커플은 벌칙이 확정되면
벌칙이구나.
꼴등은 아예 안 해.
하트 카드가 들어있는 가방 2개를 먼저 획득한 순서대로 선물이 차등 지급됩니다.
너 뭐 하고 싶어? 홍삼 세트.
자, 그러면은
커플별로 나와서 가방을 하나씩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씩 선택해 주시죠. 네, 우리 하하 씨하고 전소바리 씨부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죠. 와, 그거 그래 좋았어. 자, 다음은 우리 광수 씨하고 우리 제니 씨.
제니가 하나 더 골라줘. 광수 형 손 안 좋아.
맞아요. 제가 고를게요.
비키래 제니가.
맞아요. 제가 고를게요.
비키래 제니가 비키래 지금 광수 형한테.
오케이.
여기요.
제가 보기에는 분명히 디즈니사에서 이걸로 뭔가 하나 만들 거예요.
미녀와 생선. 뭐 이런 거.
미녀랑 생선이랑 무슨 상관이에요?
생선. 이제는 살을 안 써도 될 것 같아. 생선으로 보여, 약간.
그지?
생선으로 보인다고요.
어? 어? 어, 진기주 씨!
놀고 싶고, 보고 싶고, 뽀뽀하고 싶고, 매일매일 더 평범하게.
아니, 진기주 씨 이렇게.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기주 씨. 야, 오늘 진짜 제니하고 진짜, 야, 진기주 씨. 아니, 진기주 씨가 직접 좀 이게 예능 첫 출연이잖아요. 시청자 여러분께 좀 인사를 좀 해주세요.
이렇게 카메라 많은 걸 처음 겪어봐가지고요.
그렇죠.
와.
이 카메라 근데 다 기주 씨 찍는 거 아니니까. 이 카메라 근데 다 기주 씨 찍는 거 아니니까.
아, 그런 걸 왜 해요?
오해하실까 봐.
왜 그런 말을 해?
아니, 오해하실까 봐. 기주 씨를 다 찍고 있는 건 아니라.
네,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진기주라고 합니다. 처음 와가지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냥 재밌게 <laughs> 놀다 갈게요.
매력있다, 매력있다. 바캉스에 딱 어울리네, 바캉스에. 근데 왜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입힌 거예요?
아니, 제니는 워낙 똥손이니까 알겠는데 이분도 유명하신가 보지?
기주 씨는 대표적인 금손입니다. 저도 제가 알고 있었거든요. 이분이 무려 그 시험을 첫 다음 다 붙어.
진짜?
일단 그 시작이 삼성 SBS.
삼성.
삼성 SBS. 동체로 합격을 해가지고 그 S사는 3년 다니셨고요. 아니, 근데 거기를 그만두셨어요?
네. <laughs>
왜 그랬지?
거기를 그만둬.
그만둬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자님으로 합격을 하시고 그 기자 생활은 3개월 하셨네요.
짧게 하셨네.
죄송해요. 3개월이면 알바 아니야? <laughs> 알바.
그걸 또 그만두세요?
왜 그만뒀어요?
그래서 슈퍼모델.
어?
갑자기?
슈퍼모델을 갑자기?
그리고 슈퍼모델은 3위.
3위를 했어? 야, 슈퍼모델도 3위였어.
3위야 슈퍼모델.
슈퍼모델.
와.
그래서 또 연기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금손은 금손인데 한 군데 오래 있질 못했어요. 예. 그러니까.
약간 역마살.
아, 약간의
저 내년쯤에는 내가 집 보러 가면 거기 계실 것 같은데요? 부동산에 계실 것 같아요.
가만히 계세요. 시험 봐서 지금.
저 혹시 오늘 녹화하다 점심쯤에 가시는 거 아니죠?
아,
3시간.
점심쯤에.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기주 씨 3년 3개월 3위 그러니까 딱 3시간 딱 라임으로.
왜 3이네? 다 3이네요?
3시간 만에 다
예.
오!
와.
지금 2018년도니까 연기자 데뷔하신 지 3년 차네요.
3년 차네.
오.
이제
와우.
우와.
은퇴하실 때가.
이제 그
대박이다.
아니 그 기주 씨 근데 왜 연기자를 또 갑자기?
그래요. 그러다 갑자기?
네, 이제 그냥 한 나이가 어느 정도 들다 보니까 이제서야 좀 용기를 낼 수 있게 돼가지고, 네.
아.
<laughs>
근데 어떻게 지금 이제 연기자의 길로 들어서신 이후엔 후회 같은 거 안 하십니까?
근데, 예.
네.
아, 근데 데뷔하고 나서도 드라마 다 잘 됐잖아, 그죠?
와, 맞아, 맞아.
아, 그게 참 대단해.
그러니까 금손이네, 진짜 금손이네.
유명한 작품들만 했어.
아, 우리 기주 씨가 참 정말 대단한 분은 맞습니다. 이게 진짜 금손은 금손이에요, 기주 씨가. 이거 아무나 붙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 우리 그 제니가 그 꽝손클럽 신인 회원으로 지난주 방송 이후에 그 광수 씨랑 팀을 해서 그런 것 같다.
예.
네, 확신합니다.
본인이 실제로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한 번도 본인이 깡손이다 이런 거 느껴본 적 없어요?
저는 금손이에요.
이거 봐, 진짜 뻔뻔해. 아니, 계속 저래, 계속.
우리 꽝손들의 공통점이 다 본인은 금손이라고 생각해요.
진짜 저는 원래 가위바위보를 해도 이기고 약간 팀에서도 금손을
예. 그래요?
가위바위보 한번 해봐요.
맡고 있어.
둘이 한번 해봐요. 둘이
그래, 두 분이 한번 해봐요.
기주
한번 해봐요.
진짜로.
씨를 한번 해봐요.
예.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봤죠?
오늘 처음 졌지? 오늘 처음 진 거지?
자, 제니 씨.
아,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약간 귀신 씌우듯이 약간 씌웠나 봐.
광수의 기운이 또 세긴 세지.
아니, 나 때문이 아니에요. 나 때문이 아니에요.
여운이 오래 가잖아. 야, 이거 어떻게 풀어야 돼? 푸는 방법이 있나?
지금 영원히 그냥 살아야 돼요. <laughs> 어떻게.
큰일 났네.
자, 게스트.
우리 만나요.
우리 만나요. 우리 만나요.
어디서?
어디서?
SBS 가요대전에서.
SBS 가요대전에서.
가요대전에서. 12월
12월 25일.
12월 25일 화요일.
최고의 K-pop 스타들의 선물 같은 무대.
다들 꼭 올 거죠?
다들 꼭 올 거죠?
다들 꼭 올 거죠?
약속! 아, 떡볶이 먹으러 가자.
여러분들의 하트가 가득 담긴 응원 메시지를 여기로 보내주세요.